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이네요.
일주일 만이죠.
네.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날씨도 선선해지고, 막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날씨 좋아.
날씨 너무 좋죠?
상처가 치유되네요.
상처가, 또 상처 얘기하니까 또 오늘 주제가 나오네요.
날씨가 또 음.
오늘 주제가 뭐였죠?
아, 오늘은 말입니다.
음, 음.
말.
말?
그냥 말이 아니에요.
어,
우리가 말하는 이 말, 이 말 속에서 나오는 이 무기들이 있어요.
말. 음. 아, 그래요?
아, 뾰족뾰족한 무기들이 상대방의 마음을 막 후벼 파요.
어.
상처를 줘.
상처엔 우리 국민 약이 있는데, 이 말로 받은 상처는 뭐 바른다고 해결이 잘 안 돼, 그죠?
있어요. 후시땡. 음. 그렇죠.
음,
발라서 되는 게 아니라 상처는 금방 아무는데 말로 받은 마음의 상처는 오래 가죠.
음, 그쵸. 근데 우리가 말이라는 게 사실은 사전적 정의로 내 사람의 어떤 감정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느낌을 전달하는 데 쓰는 음성 기호잖아.
음. 그렇지. 음성이지, 음성.
그런데 음성인데 이게 사실은 음성만 갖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표현이 안 돼, 잘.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간은 대화라는 걸 쓰잖아요. 음.
말과 대화가 그게 다르구나.
조금 달라요. 그죠?
그러면 내가 그동안 참 말을 한 걸까?
음.
대화를 한 걸까?
말을 조금 더 말로 상호작용하기 위해서는 대화, 서로 의사소통하는 커뮤니케이션 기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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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톰슨은 상처를 주는 스타일이에요?
음.
받은 스타일이야, 말로.
어떨 것 같아요?
받았을 것 같아, 왠지.
어떻게 알았어? 나 보기보다 착해.
눈빛이 선해.
아, 선해? <laughs> 상처는 많이 있죠.
진짜?
굉장히 많어. 정말 저는 상처를 다 흡수하고 산 사람이야.
오. 그게 가능한가? 어떻게 그래도 그게 해소를 해야 될 텐데.
어. 아니, 흡수를 하는 이유가 내가 정말 원하는 거는 별로 이렇게 반론을 제기하거나 반박하거나 그야말로 까거나 이런 걸 잘 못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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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너무 감사한 게 타고난 성품이 성격이 상처는 받는데 금방 잊어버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상처를 받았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주관적인 거라 가지고, 또 상처를 쉽게 받아서 쉽게 받아.
음,
그러면 이 사람 상대방 의도치 않았는데 괜히 나쁜 사람 되는 것 같고 또 그럴 수도 있잖아.
음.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도 아, 좀 무례한 사람, 말을 참 무례하게 한 사람들 보면은 왜 저렇게밖에 말을 못하나.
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 상처 투성이 됐는데 왜 저러나. 근데 타고난겨, 그 사람도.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상대방을 바꿀 순 없어.
아, 못 바꿔요.
내가 바꿔야 돼. 내가 바뀌어야 돼.
내가 바꿔야 돼, 내가 바꿔야 돼.
내 마음이 바뀌어야 돼.
근데 원래 순둥이로 태어났는데 어떡하지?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그죠?
음. 음.
성격 자체가 좀 잘 잊어버리고 그래도 좀 자기 합리화를 나를 지키기 위한 합리화를 그래 나는 좀 뭐 내가 좀 상처받았지만 한 방 못 줬지만 나는 괜찮아 나 스스로가 이랬기 때문에 내가 살아간 거지 그거를 다 빨아먹었으면 아마 죽었을 겨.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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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 갖고 괴로워하고 막 자꾸 되뇌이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사실 많아.
근데 훈련을 했지. 음, 음, 예.
그게 왜 방법을 몰라서 그러는데 그 방법이 있나?
방법을 몰라서 이게 훈련해야 돼.
훈련을
이 영화에서 보면 말죽거리 잔혹사라고.
말죽거리 장학사 있지.
거기서 이제 권상우가 나오잖아요. 권상우가 아마 그 학교의 일진들한테 많이 당해가지고 진짜 맨날 훈련하는 거야.
짱, 응. 그렇지.
막 그러면서 어느 날 딱 기회가 왔어. 평소에 훈련했던 그거를 그날 보여준 거지.
음, 음.
한 방 날렸잖아.
어, 계획 잡혔지.
그 다음부터는 못 건드리지.
또 나한테 계속 말로 상처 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이렇게 얘기할 거 하리라고 막 준비를 하는 거야?
응. 근데 한 3년 걸려. <laughs> 3년 걸려. 연습하려면 3년 걸리는데 그렇게 복수의 칼날을 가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돼.
뭐? 음, 음. 아, 그렇지.
그냥 흡수한 채로 그냥 잠들면 어떻게 돼?
계속 원망하고 막 내가 바보 같고 막 자괴감 들지.
음. 그렇지. 자괴감 들죠.
아, 자괴감 들지.
그래서 저는 그래요. 이 말로 받은 상처를 좀 뒷담화도 해.
음.
언어적으로도 배설을 해야 돼.
자기가 말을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고 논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많아, 많아.
얘네들은 말에 논리가 있다고는 하나 그게 사실 다 안에 그 독이 들어있는 독설들이야.
음. 독이 들어있죠.
상처를 주는 말들이 있죠.
맞아. 많이 느꼈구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안타까워.
음,
그런 사람들은 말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커뮤니케이션을 모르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논리적으로 너무 잘 말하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을 굴복시켰을 거야. 내가 말로 이겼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치. 말싸움을 아는 거지. 말싸움의 기술만 있지.
그냥 말싸움의 기술이지 전혀 상대방을 배려하거나 공감시키거나 그 대화를 통해서 이긴 게 아니야.
어, 음, 음. 공감하려고 하지 않지. 왜냐면은 제가 말로써 얘를 제 앞에서 우월감을 느껴요.
그쵸? 음. 그렇지. 우리 인간의 뇌는 이성의 뇌가 있고 감정의 뇌가 있고 본능의 뇌가 있잖아요.
음, 음,
그렇게 너무 논리적으로 말하면 이성의 뇌는 반응을 해.
음.
하지만 감성의 뇌, 감정의 뇌는 받아들이질 않아.
재수 없다고 했어.
그래서 결정적일 때 그 사람을 믿질 않는 거지.
어, 그래 맞아. 그런 거 있어.
결정적으로 내가 어려울 때 그렇게 논리적으로 잘 말하는 사람 찾아가지 않아.
음,
누굴 찾아가?
좀 인간적이었던. 음, 음.
그냥 좀 말 어눌하게 해도 할머니 같은 분 찾아가서 얘기하거든.
그게 PT에서도 마찬가지야. PT를 가면은 말 잘하는 사람들은 이게 그 PT 기술이 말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
음. 어.
말을 너무 매끈하게 해도 이게 그렇게 그 사기꾼처럼 생각해요.
아, 그래요?
이 심사들. 그게 내가 그 최고의 그 presenter의 결국의 말은 뭐냐?
어. 음. 음.
말이 조금 어눌하고 긴장돼 있는 사람한테 본능적으로 사람은 저 사람한테 나와 같다는 심사위원들 아우 나 같은 인간적인 느낌을 받으면 저 사람한테 신뢰감을 간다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분들 많아, 또.
근데 그게 본능이에요, 사실.
제리 형이 말한 논리적으로 말하는 거, 그게 몇 프로나 차지할 것 같아요?
음.
의사소통할 때?
말 갖고는 몇 퍼센트 안 될 거예요.
말 잘하는 거. 몇 퍼센트 될 것 같아요?
뭐 한 20%는 되지 않나?
20%? 그것도 많다.
어, 많아요?
실제로 한 7%밖에 해당이 안 된대.
헐, 말은 말이구나 그냥.
말은 그냥 말이야.
어, 음,
실제로 그거보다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 눈빛, 말투 이런 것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말투 중요하지. 아, 뉘앙스 중요하지, 맞지.
그리고 또 시각적인 커뮤니케이션 있죠. 지금 보는 것, 얘기한 것처럼 뭐 약간 떠는 듯한, 긴장한 듯한, 또 다소곳한 약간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훨씬 더 상대방을 감동을 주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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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마음을 진정성을 느끼는 것 같아. 결국엔 진정성인 것 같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 말을 많이 했는데 이 말에 말만 있지 내용이 없는 거야.
음, 음.
대화할 때 판단과 팩트를 분리하라는 거야.
아, 판단과 팩트, 사실을 분리해라.
팩트를 분리해라. 그게 무슨 말이냐?
음, 음,
나한테 톰슨이 언제까지 줘야 돼.
음.
그런데 톰슨이 기한을 넘겨가지고 늦게 갖고 왔어.
나 많이 그래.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기해.
너무 생각해가지고.
나 우습게 보는 거야?
음.
이거 지금 몇 시까지 해오기로 했는데 이제 갖고 와 이거를.
아, 말하고 싶지 않다, 갑자기 또.
확 짜증나지.
확 짜증난다.
내가 잘못한 건 알겠는데, 잘못한 건 알겠는데 굉장히 기분 나쁘지.
음, 그렇죠.
늦게 갖고 온 거는 사실이에요.
음, 네.
팩트란 말이지. 그런데 나를 우습게 봐? 지금 장난에는 내 판단이야.
음, 그렇죠.
이거는 상대방이 굉장히 기분 나쁠 수 있어.
그렇죠.
그렇지 않거든.
근데 그 의도한 거 아니야? 기분 나쁘게 하려고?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어,
내가 아, 되게 바빴구나. 아, 바빴나 보네.
음,
내가 이거를 며칠까지 받아서 내 제출했으면은 이게 더 쉬웠거든.
음, 음.
얘기하면은 미안한 마음이 상대방이 생기죠.
네.
그렇지 않겠어?
맞아요, 맞아. 이 사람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뇌구조가 본능의 뇌, 감정의 뇌, 이성의 뇌가 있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건드리는 순간 이성의 뇌는 마비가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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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미 우리는 감정의 뇌가 막 가득 차 있어가지고 이성은 아, 저 인간 나 진짜 말 되게 나쁘게 하네.
음, 그렇지.
이렇게 막 휩싸여 버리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이게 정말 잘못했다라는 말이 안 나와.
어, 음. 왜냐면 내가 잘못한 거는 잘못한 거고 뒤로 돌면서 저 사람을 욕하게 되지.
눈 흰자만 보이지. 음, 그렇지.
잘못한 거는 중요하지 않아.
그렇죠.
내 감정을 건드렸고 내 자존심을 건드렸고.
어. 인간이라면 본능이 그런 거라는 거죠.
비폭력 대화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아, 비폭력 대화 좋다.
어.
음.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온 게 이 비폭력 대화라는 게 우리가 80년대 이 성장 시대 때 이런 말이 어딨어. 무조건 폭력적이었지.
아우, 좋다.
성장해야 되는데 시대 빨리빨리 이 시간을 압축시켜야 되는 과정 속에서
어. 맞아, 맞아. 너무 바쁘고, 막 해야 될 것들 많고, 그러다 보니까, 예.
나보다는 공동체주의였지 그때 당시는. 그런데 지금은 시대가 바뀌고 이제는 개인의 삶 그리고 자아존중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면서 이런 비폭력 대화, 뭐 자존감이라는 단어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근데 그래야만 사람이 창의적으로 일할 수 있거든.
아,
비폭력 대화를 좀 더 구체적으로 다음 시간에 좀 하면 어떨까?
다음에 그러죠. 일단은 상처를 많이 그러면 막 그렇게 하는 사람에 대해서 또 저거를 저 사람을 내가 말로 이겨서 할 것도 아니고 그게 다 바뀌지도 않고.
음. 근데 이건 잘 봐야 될 것 같아.
음,
내가 고쳐도 될 사람이 있고 고쳐지지 않는 사람이 있거든.
음, 그렇지.
이 판단을 해야 돼.
음, 음,
근데 또 역으로 저 사람은 습관적으로 말한 건데 내가 너무 상처받는 훈련이 돼 있지 않나?
음. 그렇지.
습관적으로 난 맨날 상처만 받고 말을 안 해.
자아가 어려.
어, 어, 어린 자아가 있어서 말을 못 해.
막 상처가 되게 어리어리해갖고 막 상처를 너무 받아. 있어가지고 계속 상처만.
그러니까 사실은 나도 노력해야 되는 거야.
그냥 상처만 받아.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대처법이 무시해라예요.
음,
그냥 원래 저런 사람이구나. 그러니까는 그 사람의 수준은 저거밖에 안 되는구나라고 내가 내 마음속으로 깔봐야 돼.
음, 맞아. 아, 맞아. 나는 그럴 때마다 또 영화의 한 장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목욕감?
근데 저는 이 대사를 떠올리면서 그래, 넌 나에게 목욕값을 줬냐?
어, 상처도 받았구나. 어, 어,
이렇게 다르게 생각하면서 나는 모욕감 느끼지 않을 거야.
음,
넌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음, 음.
좀 유머러스하게 좀 전환을 해서 생각하면 좀 웃겨.
말로 상처받으면 내가 말로 대갚았던 시절들이 있었어요.
아, 그런 시절이 있었구나.
몰랐지.
화려한 시절이네.
진짜 나도 막 막말을 막 해봐.
독설의 시절.
독설의 시절이 있었지.
야, 독설 시대.
그렇게 독서를 해봐야 내가 해소가 되지 않고 나도 기분이 더러워지더라고.
아, 그랬었어? 난 안 해봐가지고.
그러면 내가 되게 마음이 쓰레기예요.
미안해지잖아, 또.
아니 내가 이런 말 줬다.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아니 미안한 건 아닌데 내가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나도.
어. 아, 자기 수준에 대해서 자책을 하는구나.
자체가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전에 봤을 때 내가 욱해가지고 말을 말로 대갚아줬었는데 지금은 딱 보면 아이고 수준이 저거밖에 아직 안 되는 사람이구나라고 그냥 까버리고 끝내요.
어.
그래서 음, 음, 음,
아, 결국에는 우리가 말로 받은 상처들 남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바꿔줘야 돼.
음.
<laughs> 그죠? 유머러스하게 말이야 막걸리야 목욕값을 줬어 이런 식으로 나를 바꾸고 또 표현해야 돼 나도.
그렇지. 나를 바꾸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안 됐을 때 그냥 그 사람은 그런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사람이라고 그냥 평가하고 끝.
끝.
그래서 성장시켜야 돼요. 내가 연습하고.
아, 나 스스로를 어린아이 자아를 성인 자아로.
그렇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오늘 그럼 마무리하면서 우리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대화법 실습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음. 네. 오, 실습 있어요?
실습. 오늘 실습 있어.
자, 여러분 실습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세요. 끝!